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삼 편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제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샬롬, 이상구 목사입니다. 오늘도 귀한 가정예배로 나아가시는 여러분의 귀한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가끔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 이야기 중에 오늘 어, 여러분 혹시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요, 사실 잠을 잘 자면은요, 보약을 먹은 것처럼 아주 몸에 좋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의 이 사연들을 들어보면요, 정말 여러 가지입니다. 아, 어떤 분은요, 이 커피 같은 그 카페인 음료를 마셔서 아유, 지난밤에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잠을 못 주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요, 여러 가지 자기에게 일어난 여러 가지 상황들, 일들, 여러 가지 염려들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하네요. 어, 그렇게 잠을 못 자다 보면은요, 몸의 건강도 분명히 안 좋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잠을 잘 자는 것은 진짜로 보약을 먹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난밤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아, 오늘은요, 본문 말씀 속에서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요, 잠을 잘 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왕이기도 했지만 그 누구보다도요, 정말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고난을 많이 겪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읽은 시편 삼 편과 사 편은 사실 한 묶음의 시입니다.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때, 바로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자신의 고백이죠. 사람이 고난을 많이 겪게 되면은요, 그 이유가 어쨌든 뭐 내 마음이 불편하고요, 그 문제가 자꾸 생각이 나고요, 그것 때문에 자꾸 불면증이 생길 만큼 잠을 못 자게도 되죠. 어떤 분들은요, 그런 여러 가지 환난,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 공황장애도 일으키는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오늘 성경 말씀을 읽다 보니까요, 다윗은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 다윗이라고 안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칠 절 팔 절에 보니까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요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요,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우리 마음이 더 기쁘지 않을까요? 그런데 다윗은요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자신을 오히려 평안히 눕고 잘 잘 수 있게 하시는, 그리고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의 입술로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벧엘 가족 여러분, 지난밤에 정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우리 가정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주신 그 기쁨이 우리 가정에 있고요, 채워지고요, 그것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평안히 눕고 잘 자고 또 하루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샬롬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베델의 모든 가정들이 이렇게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평안히 눕게 하고 자게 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고 고백하며 나가는 귀한 가정들입니다. 하나님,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갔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모든 베델 가정들이 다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